자, 출제순위 top 1위 만나볼게요. 1위 광종의 과거제 실시가 한국사 전체 중에서 시대사 중에서 넘버원이에요. 시험에 43번 나왔어요. 광종의 과거제 실시. 과거제라는 게 뭐예요? 옛날에 공무원을 뽑던 제도예요. 여러분 공무원 시험 보잖아요. 그럼 출제위원이 공무원 시험 보러 온 사람에게 옛날에 우리나라 고려시대, 조선시대 과거제 시험이 언제 누구에 의해서 생겼는지 시험에 나오는 거 너무 당연하죠. 그죠? 시험에 나오는 이유와 결과가 당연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PPT, 파워포인트 강의죠. 절대로 칠판에서 구현이 안 되죠. 자, 첫 번째로 누가 만들었느냐? 고려의 광종이 만들었다라는 게 중요해요. 고려 4대 왕이에요. 연표가 있죠. 고려시대 1대 태조에서부터 34대 공양왕이 있는데 4대 광종. 이 사람은 왕건의 아들이에요. 이 광종 때 첫 번째로 왕이 되자말자 한 게 노비 안검법이에요. 안검법이란 노비를 검사해서 억울하게 노비된 사람을 풀어주는 걸 처음으로 956년에 실시했다. 연도도 외우려면 끝도 없는데 한국사에서 연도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싶은 게 몇백 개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제가 동그라미 쳐주거나 말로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미안하지만 머릿속에 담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자, 950년이 살짝 지난 시점이에요. 한국사는 보통 한 4문제 정도가 시기에 관한 문제가 나와요. 이게 몇 년이냐 이런 문제는 안 나와요. 그 대신에 다음 보기 1, 2, 3, 4 중에서 순서를 바로 잡으라 하면은 대충이라도 연도를 알아야 순서를 잡잖아요. 그죠? 그래서 4문제 정도 틀리면 80점 되면은 일반 행정에서는 땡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순서나 시기를 알아야 되니까 연도를 알아야 되는 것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노비 안검법이 있고 나서 2년 뒤에 과거 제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시험에 순서 잡는데 이 두 개가 나오면 얘가 먼저 얘가 나중이에요. 그죠? 자, 이 과거제는 중국의 쌍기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왔다가 아파서 자기 나라 못 돌아가고 주저앉았는데 광종이 쌍기라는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다가 중국의 과거 제도를 우리나라 처음 도입했어요. 그러고 나서 과거 시험으로 공무원을 뽑으니까 유니폼을 입히고 싶었어요. 공무원 중에서 높은 사람, 신입 사원 멀리서도 구별하려고 자단 비녹색의 백관들의 공복, 공복은 공무원의 유니폼 이런 옛날 말이잖아요. 시험에 나올 만 하잖아요.
2년 뒤인 960년에 공무원 뽑고 2년 뒤 지나서 공무원들의 유니폼도 광종이 고려에서 최초로 입혔다. 듣고 보니까 뭔가 시험에 스멀스멀 나올 것 같죠? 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 다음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네모 박스에 주는 것을 조건문이라고 해요. 여기에 맞는 이 나라를 보고서 보기 1, 2, 3, 4에서 찾아줄래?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이걸 질문, 요걸 조건문, 이거를 지문, 보기 지문 이렇게 말하죠. 이거 읽고 나서 요거 4개 중에서 정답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내용들을 시험 출제 문제를 전부 다 정리했더니 문장이 한 2만 개점, 2010년부터 공무원 시험에 나온 게 2만 개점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 과거 제도와 관련된 걸 제가 싹 다 가져와 봤어요. 한번 보세요. 요거는 1번에서만, 랭킹 1위에서만 보여주는 거예요. 자, 광종은 쌍기의 건의를 받아 과거 제도를 시행했다. 제가 한 설명에 부합되나요? 광종은 쌍기의 건의를 받아서 과거 제도를 시행하였다. 쌍기의 건의, 과거제, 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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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제, 과거제. 그쵸? 파란색은 쌍기, 빨간색은 과거제 시행이죠. 그러면 이 모든 문장들이 다르게 시험에 국가직 7급에서도 나오고 국회직 9급에도 나오고 경찰 간부도 나오고 법원직에서도 나오고 서울시에서도 나왔는데 이 내용은 출제위원이 누구였던 동일인물이든 아니든 간에 여러분이 알고 보니까 똑같은 문장이 역시 출제가 된 거 맞죠? 그럼 하나만 제대로 알면 되겠죠. 뒤에 또 볼까요? 그 다음에 계속 나왔어요. 자, 과거 제도를 실시했다, 과거 제도를 실시했다, 과거 제도를 왜 했느냐? 관리를 선발했다, 관리를 등록했다, 공무원을 뽑기 위해서라는 말이죠. 그렇죠? 뒤에 또 볼까요? 계속 나와요. 자, 과거 제도를 시행했다, 과거 제도를 시행했다. 이번에는 과거 제도를 시행했다라는 말만 반복되고 있어요. 표현은 조금 다르지만은 과거 제도를 시행했다라는 말은 공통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하고 지금 봐오셨던 이 문장들이 전부 유사한 문장의 반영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전체 해보니까 43번이야. 이거를 제가 전체 랭킹 1위로 표현하면서 과거제도 실시에 대해서 대표 지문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요거 한 문장만 알면은 43개의 문제에 나왔던 정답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고려의 광종은 쌍기라는 사람의 건의를 받고 왕권을 강화할 목적으로 처음으로 과거제도를 실시하였다. 그리고서 뒤에 뭐 관리를 등용하였다. 다 들어갔죠. 광종의 쌍기가 왕권 강화의 목적으로 과거제 실시하고 관리 공무원을 뽑았다. 그쵸? 43개 문장을 43번 설명해야 돼요. 그럴 필요 없죠. 하나의 문장 속에 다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2023년 지역인재 구급 등 43번 나왔던 것을 여러분들이 다 정답을 찾는데 이게 다 해결점이 되는 게 맞나요? 그러면은 얼마나 압축해서 정말 중요한 것, 첫째 중요한 거 맞죠? 공무원 시험에서 43번 나온 게 우리 시대, 기본 시대사에서 제일 많이 나온 거야. 정말 중요한 것을 선생님이 몇 번 나왔는지 표기를 하면서 여기 43 나왔잖아. 43번 나왔다는 걸 보여주면서 압축까지 했네. 이게 제 강의의 특징이에요. 이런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런 사람 있다면. 그쵸? 그러면 선생님 이것만 보니까 전체 과목 한국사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또 그럼요. 와, 그러면 선생님이 밥상 차려놓은 건 난 떠먹기만 하면 되네요. 제 말 알겠어요? 그래서 만난 게 행운이다. 왜? 딴 데 가서 안 헤매고 처음부터 만났으니까. 결혼할 사람 나 소개팅 받았는데 일빠따에서 끝! 이렇게 되면 얼마나 헤매지 않아도 되느냐는 거야. 탑 2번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1교시에서 25번 만나고 나서 맨 앞에 분이 원하는 것처럼 문제풀이가 뒤에 쭉 깔려 있어요. 문제풀이를 해봐야지 1교시 배운 게 제대로 맞느냐 안 맞느냐 알 수 있어. 자, 두 번째 여러분하고 볼게요. 북만주에는 한국 독립군이 활동했다라는 게 시험에 38번 나와서 전체 한국사의 2위예요. 지금 단원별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은 한국사에서 시험에 나올 만한 제일 확률이 높은 것부터 지금 차례대로 가는 거라. 여러분들이 국가직이나 지방직에 가면 여기서 배운 것 중에서 틀림없이 쏟아져 많이 나와. 많이 나오게 돼 있어. 나온 게 또 나오니까 지난 몇 년 동안에 43번 나왔지, 그죠? 나온 게 또 안 나오면 왜 43번 나와? 한 3번 나오다 말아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장에 갔을 때도 나올 확률이 제일 높다라는 얘기처럼 랭킹 이게 2위예요. 자, 제 강의의 특징은, 두 번째 특징은 지도가 있고 연표가 있죠. 이런 강의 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수능 때도 이거 못 봤잖아요. 지도와 연표가 있는 강의야. 한국사는 쉽게 공부를 잘하려면 시간, 공간, 인간이 같이 있어서 눈으로 봐야 잔상이 남어. 그래서 제 수강 후기에서 선생님 뭔지는 몰라도 기억에는 틀림없이 남네요. 글자로 쓰면은 칠판에 쓰면은 안 남어. 그쵸? 그래서 앞을 잘 봐야 돼. 자, 여기 어디냐? 우리나라 땅 위에 있는 이걸 만주라고 해요. 이 중에서 위에 있는 이 파란색을 북만주라고 해요. 북쪽에 있으니까 북만주 땅에 있었던 게 한국 독립군이다. 이해됐어요? 장군은 누구냐? 지청천이라는 사람이 사령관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청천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 엄마 성이 이씨야. 그래서 엄마 성을 따라서 일본의 페인트 모션 쓰는 게 이청천, 지청천. 같은 인물. 이 사람이 한국 독립군의 총사령관이에요. 중국의 호로군이라는 사람하고 한편 먹었어요. 일본하고 싸우려고. 호로군은 선생님 뭡니까? 한자로 보호할 호, 도로, 길로. 이게 철로를 보호하는, 중국에 여기에 만주로 가는 철도가 있어요. 이걸 일본이 파괴하려고 하니까 이거 보호하는 군대가 중국 호로군이에요. 이 군대하고 한편 먹었다예요. 지청천이. 왜? 일본 애들하고 싸우려고. 이해됐어요? 자, 보이는 빨간색 스페이드 있죠. 요 5군데에서 일본군과 실제로 싸웠어요. 이게 쌍성보 경박하 동경성 전투인데 보세요. 쌍성보 전투에서 누가 지청천이 일본군과 싸워서 이겼다. 경박호 싸움에서 사도화자 동경성 대전자령 싸움에서 지청천 장군이 중국 호로군과 한편 먹고 일본군과 싸워서 1932년 33년 이때에 싸워서 이겼다가 핵심이야. 이게 시험에 한국 독립군이라는 제목이 38번 나왔는데 지청천도 18번 나왔고 시험에 나온 횟수가 쌍성보도 19번 나왔어. 맨 밑에 대전자령도 11번 나왔어. 여러분하고 빈출 전체 랭킹 400위를 본 동안에 16번 이상 나온 거 다 공부해. 15번 밑으로는 지금 여러분하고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야. 밑에 있는 이런 내용도 시험에 다 많이 나왔다. 한꺼번에 몰아떨구기 다 중요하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거를 시험에 나왔던 출제 내용으로 압축해 봤더니 38번 다 보면 이제 바보죠. 1번은 다 보여줬어요. 압축하는 기법이 뭔지를. 이번에 두 번째로는 이제 압축만 보여줘. 혁신의회라는 단체가 한국 독립당을 조직했는데 무장부대인 한국 독립군이라는 걸 만들어서 북만주를 중심으로 활동했다. 요게 키워드야. 머릿속에서 북만주 머릿속에서 생각이 나야 돼. 선생님이 저 하늘색 글씨에 북쪽에 만주다 그랬다. 한국 독립군을 만들었다. 출제순위 탑 3위. 자, 여러분들이 기억했는지 못했는지 이따가 뒤에 가서 문제를 좀 풀어보자고.
동예라는 나라는 부족 간의 책화라고 하는 엄격한 룰이 있었다가 시험에 37번 나와서 기본 시대사 전체 랭킹 top 3위에 들어갔어요. 엄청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반도에 우리나라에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강원도에 있었던 나라가 동예예요. 이렇게 여러 나라가 보이는 이 지도는 삼국시대 고구려, 신라, 백제가 생기기 그 전의 지도죠. 이것을 초기 국가라고 해요. 강원도에는 동예라는 나라가 있었다. 그런데 이 나라에는 후업군 삼노라는 사람이 지도자고 왕은 없었다. 시험에 자주 나왔어요. 그런데 이 나라에는, 이 강원도라는 동해라는 나라에는 요즘 말로 하면은 영월 평창이라는 데는 산과 내 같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동강에 뭐 겨울에 뭐 낚시 간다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에는 경계구역이 일정해서 허락 없이 남의 강, 조그마한 시내를 건너거나 산을 침범하면은 책화라는 걸 통해서 책임을 물었다야. 책임질 책 화화자야. 너 실수했으니까 나한테 책임 물어야. 요즘 말로 하면 뭐겠어요? 주거침입죄야. 내 땅 속에 네가 허락 없이 들어왔네. 손해배상해줘. 뭘로 하는데? 손해배상하는 게 소나 말이나 노비로 했대요. 소나 말이나 노비. 그것도 시험에 자주 나왔는데 뒤에 볼 거예요. 자, 시험에 나왔던 출제 내용을 전체 다 묶어보니까 대표 지문이 이렇게 나와요. 동해라는 나라의 읍락은 산천, 산과 강을 경계로 나누어 있어서 함부로 다른 구역에 들어갈 수 없었다. 거꾸로 말하면 허락받고 들어와야지 되는 거다. 안 그러면 주거 침입죄다. 이걸 뭐라고 하느냐? 책임질 책 화화. 책임지는 화를 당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가진 교재 36 플러스 1은 선생님 플러스 1은 뭡니까 하면은 플러스 1은 부정문으로 함정으로 나왔다라는 내용이에요. 함정. 함정으로 내도 역시 이 문제니까 플러스 1 플러스 3 플러스 5 플러스가 많을수록 선생님들이 함정에 파는 주제일 때가 많으니까 특히 앞뒤를 앞면 뒷면을 뒷모습도 자세히 봐라 그런 뜻이에요. 출제순위 top 4. 신채호라는 분의 조선혁명선언이라는 게 시험에 35번 나왔어요. 자, 우리나라에서부터 중국은 이쪽이 길림성, 요쪽이 요녕성, 요 위가 흑룡강성 이렇게 불러요. 중국 길림성, 길림시 주변에서 의열단이라는 조직이 1919년에 만들어져요. 3.1 운동이 끝나고 나서 8개월 후에 왜 만들어졌느냐? 대한독립만세 이렇게 불렀는데 일본 사람이 총도 없이 우리가 만세만 불렀는데 집에 가 훈방하지 않고 다 잡아가 버린 거야. 우리는 좋은 뜻으로 무기 없이 했는데 다 잡아가두다니 우리도 힘으로 싸워야 되겠다 해서 만주에서 의열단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의열단은 글자 그대로 정의를 위해서 뜨거운 남자들의 단체 그런 뜻이야. 뜨거운 남자들이 뭐 하겠어? 일제시대 때, 그죠? 연애하겠어요? 아니죠. 총칼 들고 사람 죽이겠다는 거야. 요인. 요인이란 중요한 사람 이런 뜻이잖아요. 일본의 중요한 사람 누구겠어요? 일본의 총독이나 정무총감이나 이런 높은 경찰서장 같은 사람들을 죽이고 식민기관, 식민기관이라는 게 여러분이 잘 아는 동양척식 주식회사 같은데 폭탄 던지겠다. 이게 원래 목적이다가 시험에 역시 꽤 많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 단체의 단장인 김원봉이라는 사람이 우리 단원들이 가슴이 더 뜨거워지도록끔 cheer up, 이겨라 이겨라 던져라 던져라 해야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분 신채호라는 선생님한테 좋은 명문장 써주세요 했더니 이분이 글을 써줬어. 그게 뭐냐? 조선혁명선언이라는 내용이에요. 신채호라는 분이 누구에게? 의열단에게 선물한 글이에요. 이게 한국사에서 그렇게 대박 나왔어요. 시험 문제 나온 거 싹 다 모아서 출제 내용을 정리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1923년 신채호는 김원봉의 요청으로 무엇? 조선혁명선언이라는 걸 지어서 누구? 의열단의 투쟁 노선의 행동 강령을 제시했다. 정말 이해되겠어요? 수업을 안 듣고 싶어서 졸리는 분은 자도 돼요. 근데 수업을 듣고 싶은데 조는 수가 있잖아요. 저도 여러분에게 준비하느라고 어제 새벽에 별로 못 잤어요. 졸립기도 해, 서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졸리운 사람은 뒤에 가서 좀 서 있다가 오시라고. 지나고 나면은 너무 아쉽잖아. 수업 듣고 싶은데. 제 말 알겠죠? 출제순위 탑 5위예요. 남만주라는 곳에 조선혁명군이라는 단체가 활동했다가 시험에 34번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이 오프라인에 있는 분은 아까 나누어 드린 그 홍보 책자의 순서 따라가면 되고, 온라인에 있는 분들은 자료실에 가서 파일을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되니까 핵심 키워드는 메모할 필요가 없죠. 있는 거 쓰면 되니까. 조선혁명군은 한번 보세요. 아까 이게 만주였잖아요. 여기 위가 북만주니까 여기는 뭐예요? 남만주잖아요. 그쵸? 지도상으로 보라색. 여기에 조선혁명군이라는 군대가 있었는데 여기서 사령관은 이름이 뭐라고요?
양세봉이에요. 아까 한국 독립군의 사령관은 지청천 혹은 엄마 성을 딴 이청천. 시험에 둘 다 나왔어요. 동일 인물이라는 얘기를 다시 하면서 이 조선혁명군도 중국 군대하고 한편 먹었는데 이때에 함께 중국 군대와 손을 잡았던 사람은 중국 호로군이 아니고 의용군이에요. 의용군. 군대가 달라요. 북만주는 중국의 호로군, 남만주는 의용군. 요것도 시험에 14번 나왔어요. 14번 나왔다는 얘기는 시험 전체 랭킹 한 500위쯤 돼. 여러분하고 400위까지 공부하기로 했으니까 500위는 못 만나는데 그만큼 빠질 수 없다라는 내용이에요. 한국사에서 10번 이상 나온 게 656위까지 나와. 시험에 10번 이상 나온 거는 나올 확률이 엄청 높아, 엄청. 거의 여러분 시험장에 가면 얘들이 대기 1순위다야. 시험에 10번 이상 나온 것들은 무조건 관심 가져야 돼요. 그리고서 조선혁명군은 영릉가 전투, 흥경성 전투 요 두 가지 전투에 승리했어요. 앞에 여러분들이 한국 독립군은 외워야 될 전투가 5개가 있었어요. 쌍성보에서부터 저 밑에 대전자령, 동경성 전투 여러분들 밑에까지 쭉 내려와야 되고, 여기는 영릉가, 흥경성, 영흥 요 두 가지가 앞에 한국 독립군 전투하고 섞여서 다음에서 찾아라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어. 혹은 조선혁명군의 지도자는 지청천이었다 하면 땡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라. 한국 독립군의 사령관은 양세봉이다 땡이에요. 응용하는 법이에요. 여러분이 저하고 공부 배울 시간은 짧지만 응용력을 키워야 돼. 자, 한마디 더 할게요. 시험에 어렵게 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어려운 시험 원치 않잖아요. 첫 번째로 아주 지엽적인 거, 다른 사람들이 공부 안 했을 것 같은 거를 시험에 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시험은 누구나 다 틀려. 그럼 여러분도 틀리면 돼. 3년, 5년 한 애들 다 틀리고 나도 틀리면 똑같아. 그런 지엽적인 문제는 한두 개 나오는데 요즘은 거의 안 나와. 그래서 지엽적인 것보다는 나올 만한 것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돼. 자, 두 번째로 시험이 지엽적인 것 외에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어렵게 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첫째, 다음에서 시기순을 바로 잡아라. 이렇게 하면 일단 곱하기 3으로 어려워져. 1, 2, 3, 4 다 알아야 되지. 누가 먼저인지 나중인지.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다음 중에서 맞는 것은 몇 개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또 어려워. 왜? 맞는 것을 몇 개 있냐? 1번 0개, 1개, 2개, 3개, 4개 이러면은 다 알아야 되잖아. 그쵸?
요거 골라라 하는 거는 하나만 알아도 정답인데 요렇게 알면 또 이렇게 내는 게 조건문에다가 6개 주고 다음에서 다섯 번째 순서에 있는 것을 선택하시오. 이런 게 진짜 어려워. 다섯 번째 하려면 1, 2, 3, 4, 5를 다 알아야지. 중간에 하나라도 모르면 그지? 이게 네 번째인 줄 알고 체크하잖아. 나올 만한 것인데도 중요한 걸 알면서도 형식에 따라서 어려워질 수도 있어. 저 말 알겠죠? 그런데 지금은 시험 공부를 어려운 트렌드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올 만한 것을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해. 안 나올 것까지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은 한국사 외울 게 한 5만 개 외워야 돼. 5만 개 누구든 IQ 152 5만 개 외우려도 2년이 걸려. 불가능해, 불가능. 그러면 선생님 나올 만한 것만 추려주세요. 그래서 내가 5,000개, 정확하게 4,800개 추려준다니까. 그러면 선생님 이거 맞으면 100점 나옵니까? 틀림없다니까. 선생님 저 빨리 합격하고 싶어요. 두 달밖에 없어요. 2,800개만 외워. 2,800개 어디 있는데요? 제 교재에서 시험에 3번 이상 나왔다. 혹은 빈출 3등급, 2등급, 1등급이다. 그것만 외우면 2,800개야. 그럼 끝이야. 한국사, 한국어 2,800개 이해를 못해? 등신아. 2,800개. 여러분이 영어 vocabulary 단어도 33,000개 도전하잖아. 2,800개 싸움이야. 2,800개. 2,800개. 그것만 알면 한국사 끝이라니까. 다 한 등급은 항상 100점 나와. 볼 것도 없어. 이렇게 누가 장담해. 선생님 책임집니까? 작년에 시험 문제 놓고 내 책하고 대조해보라니까. 3년 전에, 10년 전에 문제하고 내 책 대조해봐봐. 빠져나가는 게 있나? 없다니까. 내 말 알겠어요? 출제위원도 사람이야. 중요한 거 낼 걸 안다니까. 그쵸? 이게 빅데이터예요. 빅데이터. 지금부터 빨리 가요, 이제. 자, 남만주 지역에서 양세봉이라는 사람이 총사령관이 되어서 조선혁명군이 만들어졌다. 시험에 북만주에서 땡, 지청천 땡, 한국 독립군 땡, 탑 6위. 고려의 성종은 서희라는 사람이 거란족을 만나러 나가서 담판에서 성과를 가져왔다. 시험에 30번 나왔어요. 자, 우리 지도로 보면 요게 고려예요, 고려. 고려에서 커피색으로 있는 게 거란족이고 나라 이름으로는 요 나라이고요. 선생님 여기 요거는 왜 뭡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진족의 땅이에요. 여진족. 나중에 금이라는 나라가 돼요. 우리나라를 국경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거란족과 여진족이 국경을 같이 맞대고 있을 이 시점에 여기 여진족이 있네요. 자, 거란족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어요.
왜 왔느냐고 물어봤더니 너네 평양 내놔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주자는데 서희가 안 됩니다. 평양 주고 나면 좀 있으면 얘들 서울 한양 땅 달라고 할걸요. 이렇게 된 거예요. 물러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서희 내가 나갔다 올게요 하고 그가 가서 손영이라는 사람하고 회담장에 앉았어요. 둘이가 대화를 해서 결론적으로 이 우리나라 국경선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땅은 우리 땅이 아니었거든요. 평안북도가. 이 땅을 얻어왔더니 이게 압록강이라 불리우는 강의 동쪽에 6개 마을이다 해서 강동육주라고 해요. 압록강 동쪽에 있었던 6개 큰 마을 육주. 이걸 공짜로 얻어왔다. 누가? 서희가. 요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이 전자칠판이 잘 지워지지 않는다 해서 제가 지우고 하질 못해서 그냥 넘어갑니다. 압록강 이렇게 보이죠? 동쪽의 마을 6개였다 라고 제 만화에 그려진 걸 제가 가져왔어요. 자, 시험에 나온 출제 내용 한번 볼까요? 서희의 외교가 대표 지문인데 고려 성종 때 거란이 침입했을 때 서희가 외교 담판을 하였다. 그리고 얻어온 것은 강동 육주다까지 알면은 강동 육주도 뒤에 랭킹에 있어요. 있는데 합치면은 더욱 좋겠다 싶어. 탑 7위. 삼별초라는 내용이 대몽골 항쟁에서 시험에 30번 나왔어요. 자, 고려시대 땅은 요렇게 아까 보여주셨던 여기에 강동 육주까지 서희가 가져온 거예요. 이 시절에 우리나라에 몽고족이 쳐들어왔고, 몽고족이 쳐들어와서 개경에서부터 강화도로 이사를 갔어요. 이걸 우리가 강화도 천도라고 하죠. 천은 한자로 옮길 천이야. 수도를 옮겼다. 강화도 천도. 1232년에 갔다가 38년 동안 몽고에게 싸운 다음에 우리가 항복을 했어. 그러니까 몽고가 뭘 하겠어요? 너네 수도 강화도로 도망간 거 돌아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무신 집권가들이 우리나라의 지도자였는데 무신 정권이 몰락하고 당시에 왕이었던 원종이라는 사람이 몽고하고 항복 조항을 쓰면서 개경으로 돌아와요. 환도라고 해요. 환은 한자로 돌아올 환이야. 수도를 원래대로 원래 어디 개경으로 돌아왔다야. 그랬더니 강화도에 있던 사람 군인들이 나는 가기 싫어요 하면서 다른 왕족을 왕으로 모시고 진도로 도망을 갔어요. 누구? 배중손이라는 사람이. 근데 배중손이 죽어버려서 그랬더니 항복해야 되는데 부사령관 다른 사람 김통정을 만나서 제주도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삼별초의 항쟁이라고 불러요. 군대 이름이 삼별초다. 강화도에서 진도로 제주도로 1273년까지 약 4년간 싸움을 했던 우리나라의 군대는 끝까지 몽고족에 항복하지 않았다라요. 시험에 5번 나왔는데 왕온이라는 사람을 왕족 중에서 왕으로 뽑고 진도에는 배중손이, 제주도에는 김통정이라는 사람이 지도자였다도 시험에 5번, 3번씩 나왔어. 이것도 빈출 3번 나오면 빈출 3등급이랬죠. 여기까지 알아야 되는 게 2800개다 했잖아. 하나 가리키면서 나머지 떨구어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3개 더 알려준 거야. 그리고 말로 설명하는 게 또 몇 개가 더 있어서 여러분이 키워드 하나 탑 순위 1, 2, 3, 2 하면서 여러분 3개, 5개씩 지금 한꺼번에 몰아주고 있는 거라. 한 랭킹 전체 한 1000등까지 알려주려고. 그 나머지 여러분들이 혼자 자습해서 조금만 더 알면 시험 준비가 끝나. 굉장히 지금 스피디하게 가는 거라고요. 자, 최우가 조직했던 삼별초라는 조직이 대몽골 항쟁에서 선봉장이 되었고 훗날 왕온을 자신들의 새로운 왕으로 모시고 배중손과 김통정이 진도와 제주도에서 끝까지 싸움을 했다. 우리 출제위원 입장에서는 몽고와에 항복하지 않았던 군대가 있었다. 박수 짝짝짝 시험 출제 이런 거란 말이야. 중요하겠죠?